안녕하세요. 오늘은 윤민영님의 글 자연건강법 윤민영의 치유여정 발췌 내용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이분 예순에 병원이나 약 대신에 자연의 힘으로 다시 사는 법을 찾으셨다고 해요.
네, 자담인영 힐링 대표시고 또 협동조합 이사장도 하시면서 자연건강법 코칭이나 글쓰기를 하고 계신 분이죠.
맞아요. 몸과 마음이 정말 무너질 뻔한 그런 순간을 지나서 스스로를 살리는 길을 찾으셨다는데 그분의 매일매일 건강 루틴, 그 의미를 좀 자세히 보려고요. 이 글 보시면서 어떤 점이 좀 인상 깊으셨어요?
저는 그 뭐랄까 거창한 비법이 아니라요. 일상 속에서 정말 꾸준히 실천하는 그 구체적인 방법들, 그게 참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매일 아침에 아주 작은 습관들에서 시작한다는 점이요.
네, 그렇죠. 그 아침 루틴부터 보면 되게 재밌어요. 눈 뜨면 바로 일어나는 게 아니라 누운 채로 "아, 잘 잤다." 이렇게 외치신대요.
아, 소리를 내서요.
네. 스스로한테 하는 감사 인사, 또 위로의 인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고 나서는 손끝치기, 발끝치기 이걸 각각 1,000번씩.
1,000번이요? 와.
네. 94세까지 건강하셨던 시아버지께 배우신 거라고 하는데 혈액순환에도 좋고 몸 긴장 푸는 데도 좋다고요.
이야, 1,000번 쉽지 않은데?
그렇죠. 처음엔 당연히 힘들었지만 이제는 이게 뭐랄까 몸을 깨우는 기본 운동이 되셨다고.
아주 간단하지만 되게 의식적인 행위네요. 긍정적인 자기 암시로 딱 시작하고 또 몸의 감각을 깨우는 동작으로 이어지고 그 꾸준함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몸을 깨우고 나면 이제 양치를 하시고 그 다음이 또 중요한데 뜨거운 해죽순 물 500ml를 드신대요.
해죽순 물이요.
네. 그냥 물이 아니라 내 몸의 초록이라는 뭐 건강 보조식품 같은 거 두 포랑 천일염 한 티스푼을 넣어서요.
아, 뭔가 이유가 있겠네요.
당뇨가 있으셔서 그 신장 보호를 위한 천연 미네랄 음료라고 본인이 그렇게 찾으신 거죠. 뜨겁게 마시면서 속이 따뜻해지고 땀이 나면서 몸 안에 냉기가 좀 빠져나가는 느낌이라고 표현하셨어요.
여기서 그 해죽순이라는 특정 재료랑 또 뜨거운 물, 천일염, 조합 이게 딱 보이네요. 그냥 수분 보충이 아니라 체온 유지하고 미네랄 보충이라는 명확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 거죠. 몸의 내부 온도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구나 싶어요.
그렇죠. 몸을 데우는 거. 자, 그 다음에는 햇살 드는 곳에서 1시간 동안 독서, 낭독, 글쓰기.
정신활동이네요.
네. 근데 이때 발밑에는 또 저주파 발 마사지기를 사용하신대요.
아, 동시에.
네. 몸은 편안하게 하면서 정신 활동은 깨어있게 하는 거죠. 특히 소리내서 읽는 낭독이 자신에게 전하는 어떤 치유의 언어가 되고 이게 결국 책 쓰기로 이어져서 또 하나의 건강 비결이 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정신활동하고 신체적인 이완을 딱 결합시킨 점이 흥미롭네요.
낭독 자체를 그냥 공부가 아니라 치유 과정으로 보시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게 또 창작 활동, 건강으로 연결되는 선순환, 이걸 만드신 거네요?
맞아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강 비결로 단식을 꼽으셨어요.
단식.
네. 무려 7년째 아침 단식을 하고 계시고 매월 하루 단식, 컨디션 안 좋으면 주 1회 단식, 분기별로는 3일 단식.
와, 굉장히 체계적인데요?
네, 몸을 비우는 거죠. 장정리, 복압 제거, 노폐물 배출, 혈관 청소 이런 목적으로요. 비움으로써 몸과 마음이 가벼워지고 세포가 살아나는 느낌을 받는다 이렇게 강조하시더라고요.
단식을 정말 꾸준히 그리고 체계적으로 하시네요. 그 비움과 채움의 지혜라는 표현처럼 단식을 그냥 굶는 게 아니라 몸을 회복시키고 재충전하는 적극적인 과정으로 받아들이시는 것 같아요. 7년이나 하셨다는 건 그 효과에 대한 확신이 정말 강하다는 거겠죠?
그렇죠. 이런 개인적인 루틴 말고 또 하나가 있어요. 한 달에 한 번 1박 2일 힐링 캠프에 참여하신대요.
아, 외부 활동도 하시는군요.
네, 청주에 있는 힐링 연수원에서 자연건강법 강의도 듣고 특히 열의 중요성을 배우신다고. 그래서 주열요법이나 족욕, 또 슬라이드 돔이라고 전신 땀 배출하는 기구가 있나 봐요. 그런 걸로 독소 배출하고 심신 회복하는 시간을 가지신다고요.
개인적인 루틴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정기적으로 환경을 바꾸고 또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는 치유 활동에도 참여한다는 점, 이것도 인상적이네요. 열요법이라든지 자연 속 활동을 통해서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추려는 노력이 보여요.
네, 들어보니까 결국 윤민영님의 이야기는 뭐랄까 특정 약이나 병원에 의존하기보다는 정말 자연의 리듬, 내 몸의 감각에 귀 기울이면서 매일 꾸준히 나를 돌보는 것, 그게 중요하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최종 목표는 이런 경험을 나누려고 숲치유센터를 만드는 거라고 하시고요.
맞습니다. 오늘 살펴본 윤민영 사례처럼 어쩌면 건강이라는 건 우리 일상 속의 아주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만들어지는 약간 정성스러운 결과물일지도 모르겠어요. 이걸 들으시는 여러분도 내 건강을 위해서 매일 꾸준히 할 수 있는 작지만 의미 있는 습관, 그런 건 뭐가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